EBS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학부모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는 EBS 리딩클럽 이 다음 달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 열리는 제사십일 회 서울국제유아교육전과 키즈페어에 참가한다. 이비에스는 이번 행사에서 리딩클럽의 대표 영어 storybook인 오알티, 옥스퍼드 리딩 트리 시리즈와 픽션 오알티 퓨처팩은 옥스퍼드 대학 출판부의 삼십 년 베스트셀러이자 영국 초등학교의 팔십 이상이 읽기 교재로 사용하는 오알티 전권을 디지털로 제작한 리딩 프로그램이다. 모국어 습득 원리를 적용해 한 권의 책을 마치 다섯 번 읽은 듯한 효과를 경험하게 해주는 것이 특징이다. 리딩클럽은 그동안 지역별로 꾸준히 학부모 설명회를 개최해왔으며 올 하반기에도 서울 등에서 세미나를 연다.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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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이비에스알이에이디아이엔지씨엘유비 닷컴 참고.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구일 아홉 시 칠 분 송고.